분들은 시집에 대해서라면 시어머니가 아무리 잘해줘도 그렇게 불편한가 봐요.
그렇죠. 아, 그러니까 그게 남편의 어머니라는 자리가 굉장히 불편하게 다가오긴 하는데 그래도 사랑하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.
얼마나 좋은지 함께 이야기 나눌 분 모셨습니다. 안녕하세요.
지금 KBS 1 TV 산너머남촌 시즌2 드라마에서 흐엉 역으로 그렇게 출연 중입니다.
아, 맞아요.
오, 맞구나. 맞다. 그분이구나.
네, 옆에 계신 분은 저희 뭐 천사 같은 시어머니이십니다.
아, 천사님.
그렇진 않아요. 느낌
예, 예.
그건 아니고요.
아, 천사라면 고마워하시지 왜요?
아니, 근데 너무 저기 과분하니까.
예.
네.
앞으로 뭘 시켜 먹어야 되는데 천사라고 하니까 지금 불편해가지고.
맞아요, 맞아요. 네네네네.
어머니 자랑 소개 좀 해주세요.
저는 이제 흐엉 시어머니 신광숙이고요.
네.
저기 이렇게 이쁜 며느리가 와줘갖고 정말 아주 요즘에 행복하게 지내고 있어요. <laughs> 다음부터도 내가 또 고칠 수도 있는 거잖아요.
아, 그럼.
시어머니도 또 자기, 내가 모르는 사람이 없잖아요. 있을 거예요.
네.
그냥 뭐 얘기해도 나 뭐 저기 서운하게 생각하지 않으니까.
그럼요. 표정은 안 그러신데요?
아니에요.
<laughs>
얘기해봐. 그럼 생각하지 못하는 부분을 또 흐엉이가 객관적으로 느꼈다면
네.
예.
제가 느끼지 못하는 거니까 제가 또 이거를 고쳐 나가야죠. 저는 네네.
신세대 시어머니시죠?
신세대 시어머니시죠.
시어머니가 이해가 안 되시죠? 멋지시라고. 멋지시라고.
처음에 좀 뭔가 말이 안 통하거나 문화가 달라서 좀 힘들었던 거.
아, 전 그런 거 없어요. 왜냐하면 베트남에서 한국어 4년제 대학교에서 나왔어요.
네.
한국어 전공했어요. 했기 때문에 바로 여기 와서 바로 막 이렇게 할 수 있어요.
적응하고.
상당히 알아듣고 통화가 되는 상태에서.
네. 여기 온 지 1년 좀 넘었어요.
1년밖에 안 됐어요?
네.
그러면 그 한국어 학과를 졸업하고 4년제 대학을 나오고 거기서 어떻게 우리나라로 이렇게 결혼을 오게 되셨?
시집을 오게 되셨나요?
네, 대학교 때 알바 좀 했어요. 여행, 네, 아르바이트, 여행 가이드로 일했어요.
아르바이트로.
일하다가 그 한국 단체 여행 안에 남편 만났어요.
아, 그럼 남편이 가이드한테 반한 거군요.
네.
현지 가이드한테.
<laughs>
아니, 근데 그 여행 기간이 짧잖아요. 근데 어떻게 그 짧은 기간 안에 결혼까지 갔어요?
네. 그냥 연락처 주고받고 그 다음에 인터넷 통해서 뭐 편지 통해서 그 통화 통해서 그렇게 예, 연락 3년 동안 그렇게 네.
3년이나 왔다 갔다 서로 하시면서.
네.
어머니 그거 알고 계셨어요? 아드님이 그런지?
네, 이제 얘기는 이렇게 들었지만
또는 5일 만에
네.
결혼이라는 건 그때까지 생각을 못했죠. 네, 네.
그때 처음 들었을 때는 기분이 어떠셨어요?
처음 들었을 때는 얘가 결혼을 지금 생각하는 거하고 꿈적인 거하고 현실로 접어들었을 때 그 이제 문화적인 차이 때문에 어떤 어려운 점이 있을 거라 예상을 하고 그러면 그렇다면 그 문제까지도 네가 지금 안아야 된다.
문화 차이나.
그거를 네가 생각하고 결혼해라. 저는 그 말은 했었어요.
현명하신 어머니시네.
네. 네, 저는 말이라도 자식이지만 좀 <laughs> 이렇게 생각을 해가면서.
아빠는 어때요? 용돈 주는 문제 때문에 알콩달콩 한 적 없어요?
친정 엄마한테.
네.
저도 보내긴 하는데 제가 번 돈이에요.
<laughs> 저는 제가 번 돈 보내요.
돈 많이 버시나 봐요.
전 여기 오기 전에도 인도 했었고, 그리고 여기 와서 드라마도 출연하고, 지금 베트남 국영방송
VTV.
오디션, VTV 오디션 프로그램도 MC 보고 있어서.
예.
오히려 제가 지금 어머님을 같이 나가서 밥 먹을 때 제가 <laughs> 내는 경우 더 많아지고, 어머니한테도 용돈도 보내드리고, 빠진 거 없이 다 보내드리고.
드리고.
아니, 그러면 남편이 돈을 벌잖아요?
네.
남편이 버는 돈과 우리 흐엉 씨가 버는 돈을 어떻게 하세요? 합쳐요? 아니면 따로따로 해요?
거의 용돈 보내드리는 게 다 제 돈이에요.
그래도 이렇게 능력 있고 똑부러진 많은 며느리 드니까 어떠세요, 우리 시어머니?
어머, 얘가 진짜 어떤 때 생각하면은 한국 며느리인가 외국인 며느리인가 조금 제가 좀 의심이 될 때가 있어요. 말도 잘하죠. 뭐 문자라든가 뭐 글씨 이런 거 있잖아요. 이런 거 일절 전혀 뭐 안 틀리고 오히려 이제 아들보다도 이 문자 <laughs> 보내는 게 더 정확해요.
안 틀려요. 나아요.
우리 애는 좀 가끔씩 틀려요. 이게. 근데 흐엉이 같은 경우에는 어머 진짜 딱 띄어쓰기 뭐 이렇게 그 내가 어떤 말을 하고 싶을 때 이해를 다 해주니까.
다 해주니까.
뭐 이렇게 그런 생소한 느낌? 다른 느낌 그거는 잘 모르겠어요.
제가 여기서
아니, 정말 다 다른 나라지만 이렇게 사는 모습이 다 그래도 비슷한 점들이 있고.
경기도 수원시 KBS 드라마 세트장에서는 인기 드라마 산너머 남촌 시즌2가 촬영 중인데요. 흐엉 씨는 이 드라마에서도 베트남에서 온 며느리로 출연합니다.
처음에 좀 많이 긴장되고 많이 좀 부담스러웠는데, 근데 의외로 선배님들이 저한테 엄청 잘해주시고 많이 가르쳐 주셨어요.
드세요. 고마워. 이게 뭐야?
뭐야, 좀 쉽게.
처음에는 그렇지 뭐. 뭘 알고 했겠어. 그냥. 근데 요즘은 조금 열심히 하려고 애는 쓰는데, 뭐 이제 흐엉이하고 그 상대 그 집하고 이제 많이 나오면은 뭐 열심히 더 하겠지, 이제.
대본 연습을 하다 보니 점심시간이 훌쩍 지나버렸는데요. 마침 반가운 손님이 오시네요.
제가 뭐 이래저래 바쁘다 보니까 한 번도 못 와봐가지고요. 좀 오늘은 좀 맛있는 거 좀 챙겨가지고 살짝 좀 와봤어요. <laughs> 네, 뭐 제대로 뭐 챙겨 먹고 있는지 어쩌는지 그것도 궁금하고 활동하는 모습도 보고 싶고 하니 저 오늘 마음이 약간 들뜨네요. 네.
언제 오셨어요? 지금. 수고가 많다. 네. 어머니 오셔서 많이 좋죠. <laughs> 힘이 된 것 같아요.
스튜디오 구경에 나선 흐엉과 시어머니.
여기 구멍가게예요.
아, 여기가 여기가
시어머니는 며느리가 일하는 곳이 신기하기만 한데요.
싹 주인공이 돼서 한번 누워볼까? 어때?
어이, 너무 편하시죠?
편하다. 이게 화면에서 보던 내가 생각했던 거하고 실제 이렇게 보는 거하고 이게 차이점. 그래서 좋은 체험이에요. 어쨌든. 너무 내가 기다리다 지쳐갖고 다 이렇게
바쁘게 돌아가는 촬영장에서 행여 끼니는 거르지 않을까 걱정이 된 시어머니는 흐엉이 좋아하는 과일과 샌드위치를 손수 챙겨왔습니다.
약간 맛의 차이가 있을 수가 있죠.
진짜 누가 보면 며느리가 아니라 영락없이 사이좋은 딸과 엄마네요.
아니, 얘가 이렇게 먼 데까지 시집 와준 것만 해도 고마운데 뭐 공부해야지, 연기 생활해야지, 뭐 그것도 벅찰 텐데 더 뭐 며느리로서 역할까지 내가 완벽하게 요구한다는 건 너무 얘한테 아닌 것 같아요.
제가 정말 행운아죠. 네, 목 터진 거죠.
<laughs> 아이고.
경기도 광주시 참숯가마 찜질방을 찾은 고부입니다.
여기 숯가마 찜질방인데요. 오늘 어머니랑 같이 여기 한번 가보고 싶어요.
너무 좋죠. 또 흐엉이랑 이렇게 찜질방까지 오니까 더 가까워진 것 같고요, 이렇게.
시어머니와의 찜질방 첫 데이트 기대가 되는데요.
견딜만해?
네, 워낙 더운 나라에서 오니까 이 정도면 네, 괜찮을 것 같아요.
그냥 맞아. 그랬구나. 그러네.
너무 좋아요. 몸이 뜨끈뜨끈하고 네, 너무 개운해진 것 같아요.
좋은 일 있다? 저기 서울 이모, 큰이모도 오기로 했어요.
뭐예요?
여기서 만나기로 했거든?
아, 그래요?
깜짝 쇼 하려고. <laughs> 흐엉이 놀래게 해주려고.
아, 큰 이모도 오신 거예요?
어머, 언니 왔네?
어머, 큰 이모.
아유, 아이고, 아이고. 어머, 지금, 방금.
언제 오셨어요?
이쁘다, 이쁘다.
이분은 저희 친이모님이십니다.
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 아주 예쁘죠? 싹싹하고 열심히 살려고 노력하고요. 매사에 긍정적이고 정말 예뻐요.
우리 며느리보다 아주 그냥 흐엉이가 더 예뻐요. <laughs> 미안하지만 우리 며느리 들으면 안 되는데.
뜨거운 찜질 후 갖는 상쾌한 휴식 시간.
아. 많이 물어. 아유, 그거 물어서 뭐해. 아이고, 진짜 질투 나네. 질투 안 하려고 그러는데 진짜 질투 나네. 아유, 진짜 질투 나네. 자. 언니한테 참 고마워요. <laughs> 제 며느리 이렇게 예뻐해 주시니까. <laughs> 한 사람이라도 더 흐엉이한테 정을 줌으로 해서 얘가 마음적으로 안정감을 더 되찾을 수 있기 때문이죠.
시댁 어른들의 흐엉 사랑. 흐엉이 출연하는 드라마의 열혈 시청자라는데요.
연기가 많이 좋아지고 있어. 그리고 말하는 것도 자연스러워지고. 아, 이거 흐엉이가 그동안에 연기한 거 저기 모니터 해주고 있었어요. 자주가 아니라 매주 보고요. 어떤 때는 제 방도 보고 있어요. 볼 때마다 흐뭇하고 또 너무 또 기특도 하고.
큰 이모님이 그 매주 드라마 보고 나서 저한테 연락이 해주신 거예요. 나중에 좀 더 고쳤으면 좋겠다고 그런 얘기도 다 긴 문장을 보내주셨어요.
네. 질부라기보다 딸 같은 저는 마음으로 대하고 있어요. 그리고 흐엉이가 멀리 우리나라까지 와서 이렇게 또 생활하고 있는데 이모나 시어머니가 도와주고 그래서 좀 더 그렇게 마음 편하게 살게끔 해주고 싶어. <laughs>
산림욕장을 함께 걸으며 정을 쌓아 나갑니다.
이 상태로는 글쎄 뭐 다른 어떤 며느리하고는 비교할 수가 없지만 얘 옆에서 좋은 그 지지자가 되어줄 거예요.
지금까지 저한테 너무 잘해주신 거예요. 더 바랄 게 없고 그냥 지금처럼 이대로 대해주셨으면 좋겠어요.
딸보다 귀한 며느리. 시댁 어른들의 사랑은 변함이 없을 것 같죠? 베트남 며느리 흐엉이 만들 한국 음식은?
오늘 시어머님이 오셔가지고 제가 맛있는 거 좀 해드리려고요. 자신 있게 만들 수 있는 음식 잡채 네, 해드리려고요.
워낙 손이 많이 가서 한국 주부들도 만들기 어렵다는 잡채 만들기. 과연 흐엉이 잘할 수 있을까요? 시어머니는 그저 바라만 보는데요.
우리 흐엉이가 잘하니까 제가 믿고 그냥 저는 이제 잘 만들었나 이제 보고만 기다리면 돼요.
고기도 볶고
간 좀 봐주세요.
소금 약간만 더 넣으면 더 맛있겠다.
맛을 한번 보는데
맛있어? 그럼 흐엉이 입맛에 맞죠?
어? 진짜.
완전히 잘 안 섞여져 갖고 그랬구나. 괜찮다. 소금 더 넣었으면 짤 뻔했어요.
실수하신 거예요?
아니, 간을 제대로 못 본 거죠. 그러니까 제가. <laughs>
시어머니 며느리 바보로 인정합니다. 갖은 재료를 모두 볶아 잘 버무리는데요. 흐엉이 가장 잘 만든다는 한국 음식 잡채. 그 맛은 어떨지 궁금한데.
간이 맞았어? 맞아. 많이 좋아졌어요. 네. 처음엔 조금 엉성했죠. <laughs> 처음엔 좀 서툴렀죠, 이보다 더.
좋죠. 몇 시간 동안 그렇게 열심히 만들었는데, 네, 다행히 어머니가 뭐 맛있다고 해주셔서 너무 뿌듯하고 행복해요.
베트남 며느리 흐엉의 잡채.
이렇게 잘하지 못했죠?
힘들어하지 않았어요?
힘들어했죠.
네.
힘들어했는데, 제가 처음에 못할 때는 솔직히 예전에 저 생각을 해갖고, 저도 처음 시집 갔을 때는 후라이드 제대로 못했거든요.
아, 그러셨어요.
근데 시어머니가, 너는 후라이드 못하냐 하고 어른된 생각으로서 그런 말씀을 하셨을 때, 그게 제가 못하는 줄 알았지만, 또 이렇게 막 야단을 막 직접적으로 치시니까 마음이 무진장 지금 서운하더라고요.
서운하고.
그래서 제가 그런 기억이 있기 때문에 흐엉이가 음식에 이제 서툴잖아요.
아,
아무래도 서툴죠.
네.
바쁘기도 하고 생활이.
아,
그랬을 때 제가 이런 식으로 하죠. 흐엉아, 이거는 이렇게 하면 좋지 않니? 하고 이제 웃으면서 그러면 대답은 어머니 알았어요.
아, 그렇게요.
<laughs> 이렇게 얘기를 해서 지금은 이제 얘가 조금씩 조금씩 많이는 아니고 조금씩 조금씩 이렇게 좀 많이 발전해가는 그 모양새를
잘하네, 음식에.
그러네요, 진짜.
볼 수가 있어요. 아무튼
그랬던 시절이 있다고 상상할 수 없을 만큼 발전한 잡채가
그러니까요,
아, 예,
나왔네요.
잡채.
예.
또 앞으로 한국 며느리 못지않게 뭐 한국 엄마 못지않게 그렇게 최선을 다해서 예, 열심히 하겠습니다. 는 지금처럼 행복하게 즐겁게 살았으면 좋겠어요.
네.
사랑한다고 한번 안아주세요.
네, 사랑합니다, 어머니.
고맙다.
아이고.
신세대입니다.
그러니까요.
네.
이렇게 세대가 다르고 문화가 달라도 가족이란 이름으로 이렇게 알콩달콩 사랑하면서 사는 모습 보니까.